Okay, here we go. We have our verdict, Savannah. Here we go. Count 34, guilty. That is 34 felony counts here, all guilty.
미국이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의 유죄 판결이 나오면서 정말 혼돈, 카오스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일론 머스크가 이번 선거에서 붉은 물결이 일어나지 않으면 미국이 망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테슬라 투자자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미국의 지도자를 뽑는 선거가 이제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상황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혐의에 대해서 34건 모두 유죄를 받으면서 대선 구도에 정말 큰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대선이 진짜 판결이라면서 즉각 반발했는데요. 만약에 유죄를 받아도 대선에 출마하는 데는 영향이 없다고는 하는데요. 그래도 재판 결과에 따라서 선택을 달리하겠다는 유권자들이 많기 때문에 트럼프로서는 큰 악재에 부닥친 상황입니다. 미국 뉴욕 맨해튼 형사법원에서 해당 재판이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미디어들이 이날 배심원단의 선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배심원단 12명은 트럼프에게 제기된 모든 혐의에 대해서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모든 미디어들이 일제히 트럼프의 유죄 판결에 대해서 보도를 시작했고요. 유력 대선 후보가 선거를 5개월 남기고 범죄자가 되는 초유의 사태에 대해서 긴급 보도를 했습니다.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데요. 미국 역사상 전직 대통령이 특히 형사사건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트럼프는 오는 7월에 이번 법원의 선고와는 관계없이 대선에 출마할 예정인데요. 미국 연방헌법에서는 유죄가 확정된다고 하더라도 트럼프의 출마를 막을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정말 자유로운 나라인 것 같기도 한데요. 아무튼 이런 결과가 트럼프의 대선 구도에서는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부 트럼프 지지자들은 트럼프가 유죄로 확정되면 지지를 철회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일부 지지층은 이번 판결은 사법 탄압이다 라고 하면서 지지자들이 더 결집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2016년에 트럼프가 대선에 출마할 당시에 성인물 여배우였던 스토미 데니얼스에게 자신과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대중에게 공개하지 않는 대가로 13만 달러, 한화 약 1억 7천만 원을 주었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러한 상황도 문제가 되지만 스토미 데니얼스에게 넘어간 돈이 부정한 돈이었다는 것입니다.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회계장부에 다른 용도로 조작해서 기재했다는 것인데요. 회계 부정이 함께 얽혀있는 것이죠. 뉴욕주 맨해튼 지방검찰은 지난해 3월에 트럼프 전 대통령을 기소하면서 당시에 제기된 모든 혐의에 대해서 중범죄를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대선을 앞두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유권자를 속였다는 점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하게 판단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말에 재판 절차가 개시된 후에 트럼프의 사건을 담당해온 후안 머천 판사는 7월 11일에 선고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는 배심원단이 형사사건의 유무죄를 판단해서 먼저 판결을 내리고요. 판사가 이에 따라서 형량을 결정하는 구조인데요. 이러한 구조에 따라서 후안 머천 판사는 배심원 판결을 참고해서 7월 11일에 선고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선고 날짜가 또 트럼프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큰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고된 판결 날짜가 바로 트럼프가 공화당 대선 후보로 공식 지명되는 전당대회가 시작되는 7월 15일을 불과 나흘 앞둔 날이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공화당 대선 후보로 공식 지명되기 나흘 전에 형사사건에 대해서 유죄를 판결받게 되는 것인데요. 누가 봐도 문제가 되는 거죠. 형사사건에서 유죄 판결을 받는 후보가 대선 공식 후보가 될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가 되는 것인데요. 사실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무튼 트럼프는 재판이 끝난 뒤에 이 판결에 대해서 부패한 판사가 조작한 재판이었다. 국민들에 의한 진짜 판결은 11월 대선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재판부를 맹비난했습니다. 이 결과가 나오자 바이든 대통령은 신이 났는데요. 바로 성명을 띄웠죠. 트럼프는 항상 자신의 개인적 이익을 위해서 법을 어겨도 처벌받지 않는다고 믿어왔다. 하지만 아무도 법 위에 있지 않다라고 한 것입니다. 누가 봐도 트럼프는 악이고 바이든은 선으로 보이는 장면인데요. 정치가 참 무섭습니다. 화가 난 트럼프는 법원의 유죄 선고 후에 곧바로 뉴욕 항소법원에 항소한다고 했는데요. 만약 항소에서도 결과가 같이 나오면 뉴욕주의 대법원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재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트럼프의 재판 절차가 미국 대선 전까지 최종 확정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재판부에서도 대선 후로 최종 판결을 미룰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데요. 그래야 부담이 없겠죠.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요. 미국 헌법에서는 유죄가 확정되더라도 트럼프의 대선 출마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국 연방헌법의 대통령 입후보 자격을 정말 간단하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후보 등록 직전 14년 동안 미국에서 살아온 35세 이상으로 규정할 뿐이고요. 피고인이나 기결수 등 입후보를 제한하는 조항은 따로 없기 때문입니다. 감옥에 가서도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유죄가 확정된다면 트럼프 지지자 중에서도 돌아서는 사람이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특히 트럼프와 바이든이 경합을 벌이고 있는 주들에서는 대부분 2%에서 3% 사이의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정치 전문가들은 이번 법원의 선고가 대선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ABC 방송이 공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트럼프 지지자 중에 4%가량이 만약 트럼프의 유죄가 나오면 더 이상 지지하지 않겠다라고 했고요. 16%가량은 지지 여부를 다시 생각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트럼프로서는 이번 재판이 열리는 동안 계속해서 위기가 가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정말 큰 문제는요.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공화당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면서 테슬라 또한 위기에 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을 하게 된다면 일론 머스크에게 자문역을 맡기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월스트리트의 보도에 대해서 전해드렸었는데요. 물론 일론 머스크는 이 보도가 사실이 아니라고 X 플랫폼에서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사실이 아니라고 말을 해도 대중에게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지는지 아닌지는 또 다른 문제인데요. 왜냐하면 최근 일론 머스크는 이번 대선에서 붉은 물결이 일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만약에 공화당이 승리하지 못한다면 미국은 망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공개적으로 공화당을 지지해왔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뉴욕타임스가 지난 3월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플로리다 팜비치에서 만났다고 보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하든 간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현재 굉장히 가까운 관계에 있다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3월 플로리다 팜비치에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만난 자리에 억만장자 넬슨 펠츠를 비롯한 부유층 인사들이 함께 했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트럼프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아들 그리고 넬슨 펠츠의 아들들도 참석한 가족 행사였기 때문에 이 모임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죠. 당시 참석한 인사들은 주말 아침에 계란과 베이컨, 과일 등으로 식사를 하면서 벌써 11월 대선에 대해서 논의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 자리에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강한 비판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대선을 앞둔 미국 정가에서 일론 머스크가 일으키고 있는 파문은 점점 커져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사실상 공화당의 대선 후보로 지명될 트럼프가 유죄 판결을 받았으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테슬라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는 것도 사실이죠. 이런 분위기가 테슬라 주가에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고요. 벌써 3년 넘게 폭락과 횡보를 반복하면서 70조 원이 넘는 막대한 규모의 보상 패키지를 복원해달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의 주주총회 안건이 주주들에게는 그리 달갑게 여겨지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미국의 최대 연기금인 캘리포니아주 공무원 연금인 캘퍼스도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내고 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규모 자체가 천문학적인 돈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우리 상상 이상으로 크다는 점이 테슬라 투자자들에게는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최대 연기금인 캘리포니아주 공무원 연금인 캘퍼스의 최고 경영자 마시 프로스트는 CNBC와 인터뷰에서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 이유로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 최근 테슬라의 실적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요. 최근 테슬라가 보여준 실적을 보게 되면요. 이 말을 전적으로 반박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마시 프로스트의 발언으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에 대한 반대 여론에 더욱 힘이 실리게 되었는데요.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캘퍼스는 테슬라 주식 약 950만 주를 보유한 대주주입니다. 테슬라 상위 30대 투자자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영향이 정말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당연히 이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크게 반발을 했습니다. X 플랫폼에 반박하는 의견을 냈는데요. 한마디로 프로스트의 발언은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일론 머스크는 이미 이전 보상안에서 제시했던 기준을 모두 달성했기 때문에 보상 패키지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었고, 현재 테슬라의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미 달성한 보상안을 복원할 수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이 일론 머스크의 주장입니다. 당연히 일론 머스크의 말이 100번 옳습니다. 그런데 정말 문제는요, 일반 대중들의 생각이 일론 머스크와 모두 똑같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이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인 캘퍼스뿐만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사실 이게 더 큰 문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의결권 자문사인 글래스 루이스도 최근 테슬라 주주들에게 서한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에 대해서 거부하라고 권고한 것이 알려지면서 상황이 더욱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글래스 루이스의 의견은 다음과 같은데요. 일론 머스크에 대한 보상이 지나치게 큰 규모이고 스톡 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테슬라의 주당 가치가 희석되는 효과가 발생한다 하는 것입니다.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당 가치 희석 효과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과거에 이룬 엄청난 업적을 인정하면서도 막상 보상 패키지가 실현되면 주당 가치가 희석되는 효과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쉽게 동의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갑자기 인수하겠다고 발표했고요. 또 수십조 원의 테슬라 주식을 매도하는 바람에 테슬라 주가가 폭락했던 기억은 주주들에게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테슬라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세인 것도 사실이죠. 테슬라 주주로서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는데요. 테슬라에 집중해서 마진을 높이고요. 주가를 높여야 하는 것이 CEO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각종 정치적인 발언들로 정치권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스페이스X나 xAI, 뉴럴링크 등에서 많은 시간을 쓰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 CEO로서 의무를 다하고 있다고 전적으로 동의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론 머스크가 생각하는 기준과 일반 대중 혹은 테슬라 주주들이 요구하는 기준의 간격이 최근에 너무 커진 것도 사실 부정하기 어려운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앞서서 델라웨어 법원의 판결 역시 영향이 큰 상황인데요. 소액주주인 리처드 토네타가 2018년 이사회가 승인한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을 무효로 해달라는 1심 소송이 승소를 했죠. 그리고 오는 7월에 소송의 최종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종 판결에는요, 일론 머스크의 소송을 건 원고 변호인단에게 지급할 수조 원의 법률 수수료에 대한 심리 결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이사회는 이 소송 최종 판결에 대비하기 위해서 주총 투표 안건으로 올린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반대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유죄 판결과 공화당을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 그리고 최근 보상 패키지 재판 패소 등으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는 여전히 혼돈 속에 있습니다.
The goal is to give people hope that there is a path to a fully sustainable global economy.